안녕하십니까. 이주천티비의 이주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이 되겠습니다. 월요일입니다. 날씨가 점점 어, 산산해지고 있으니까 어, 시청자 여러분들 어, 기온 차이가 음, 아침 저녁, 아침 점심 저녁 기온 차가 굉장히 심하니까 환절기 그 감기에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역시 그 스카이 데일리의 특집 기사인 그 한물간 친노동에 꺼꾸로 가는 경제시계라고 해서 헤드라인으로 나온 그 노동 관련 기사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건 뭐, 어, 조성우 기자가 쓴 것인데, 참 우리나라 그 경제 문제가 심각한데 경제 성장이 스탑이 되었다. 그것은 경직된 노동시장, 또 그것을 뒷받침하는 각종 노동악법이 양산되면서 기업들이 거의, 어, 한국에서는 제대로 신규 투자라든가, 어, 경영을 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막대한 무소불위의 권력을 장악하고 있는 민주노총을 중심으로 한, 어, 이 노조들의 횡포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저뿐만 아니라 경제학자들이 이구동성으로 주장하는 것이 우리나라의 그 노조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대한민국 경제성장은 이제는, 어, 어렵다, 아, 하는 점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기사 내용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그 국군 개건을 위한 백 대 공약에서 어, 열한 번째로 지적되고 있는데, 국가 경쟁력 강화 위한 노동 유연성 확대라는 소규모의 소주제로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한국의 노동 경직성, 경직성이 글로벌, 세계적으로 최고 수준인데 그 이유는 불가능에 가까운 해고, 해고하기가 불가능하다는 거죠. 파업에 대해서도 속수무책이다. 일단 파업이 들어가면은 공권력이든지 기업 경영주든지 속수무책으로 손발 들어 빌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기업 경영합니까?
과도한 친노동의 기업 신규 채용이 축소된다 하는 것이고, 급변하는 환경 발맞춘 선진국과는 엇박자이다. 파업 대체 근로, 파업 대체 근로라는 것은 파업이 벌어졌을 때 대체 근로를 투입해야 되는데 그것을 못하고 있다는 거죠. 어? 그 법령으로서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연한 해고를 허용해야 한다 하는 것이 특집기사의 어, 기본 논지입니다. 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도래 등 글로벌 경제 환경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 변화하는 환경에 발맞춰 상시적인 산업구조 재편의 필요성도 강조되고 있다. 산업구조 재편의 핵심은 인적 쇄신이다. 변화하는 환경에 발맞춰 그에 걸맞는 인재를 적재적소에 배치할 필요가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중론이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경우 과도한 노동, 노동권 정규직 보호로 인해 시대적 흐름에 발맞춘 인적 쇄신을 시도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다. 특히 노조 권력의 비대화로 인적 쇄신을 시도하다 하다가 오히려 산업 현장이 마비된 심각한 피해를 입는 경우도 적지 않다. 이에 전문가들은 노동권, 정규직 보호라는 미명하에 존재하는 과도한 규제를 개혁하고 미국 등 노동 유연성이 확보된 선진국의 사례를 벤처, 벤치마킹할 필요가 있다고 입을 모은다. 우리나라 좌익운동권들이 복지국가 모델은 스칸디나비아 외국의 사례를 자꾸만 나발 불어대는데, 응? 노동의 유연성 문제에 대해서 확보된 이런 선진국 사례는 왜 참조를 하지 않는가 아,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노조 권력의 비대화로 인해 가지고 산업 현장이 어, 피해를 입는데 이것을 내부적으로 혁신하려다가 오히려 경영이 마비되고 회사가 완전히 뒤집어지는 그런 일이 허다하지 않습니까? 근데 경찰이라든가 국가 권력은 나 몰라라 하고, 특히 그 이천십칠 년 이후 등장한 문재인, 문재인 정권을 만들어낸 집권당인 더불어민주당은 뭐 더불어노동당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어, 노, 노조에 어, 너무나 지나친, 노조에 너무 친화적인 그런 악법들을 양산하면서 기업들이 더 이상 음, 기업 경영을 할 수가 없다, 생산활동을 할 수 없다고 이렇게 절망적인 상태가 지금 대한민국의 음, 경제 현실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더, 더 소개합니다. 글로벌 기업 발목 잡는 노동권, 정규직 보호, 유례없는 해고금지법까지 등장했다는 겁니다. 아예 해고도 못하게 한다는 거죠. 그거 어떡하란 말입니까? 어? 한국경제연구원이 여론조사기관 리서치 앤드 리서치에 의뢰해 매출 상위 오백 대 기업을 대상으로 하반기 신규 채용 계획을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신규 채용 계획을 수립하지 못했다는 기업이 무려 오십사 점 칠 퍼센트에 달했다. 과반수가 넘었던 거죠. 오십사 점 오 퍼센트. 많은 겁니다. 하반기 신규 채용을 하지 않겠다는 응답도 십삼 점 사 퍼센트로 집계됐다. 아예 안 하겠다는 게 십삼 점 사 퍼센트, 삼 퍼센트입니다. 기업들이 채용을 포기하거나 아직까지 채용 계획을 수립하지 않은 이유는 코로나 십구 위기와 더불어 근로자에 지나치게 치우친 법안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다. 코로나하고 이 지나치게 근로자에 치우친 법안이 만들어지면서 더 이상 못하겠다, 채용 못하겠다는 거죠. 해당 기업들은 첫 번째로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경기 악화, 그것이 삼십이 점 사 퍼센트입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고용 경직화에 따른 인력 구조조정 어려움 십사 점 칠 퍼센트, 세 번째 인건비 부담 증가 십일 점 팔 퍼센트 등을 호소했다 하는 점입니다. 더 읽어보겠습니다. 기업들이 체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나라의 노동 유연성은 세계 최하위 수준이다. 꼴등입니다. 우리나라 경제 수준이 세계 십 위권인데 노동 유연성은 세계 최하위다 하는 거예요. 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지난해 세계경제포럼 더블유이에프가 발표한 이천십구 년 국가경쟁력 평가에 따르면 한국의 노동 유연성은 백사십일 개국 중 구십칠 위를 기록했다는 겁니다. 이게 거의 꼴등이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구십칠, 백사십일 개 국가 중에 구십칠 등을 했다는 거죠. 더블유이에프는 노동시장 내 강력한 내부자들이 영구적인 노동계약과 관대한 혜택을 향유하고 있다고 분석했다. 성과를 내지 못하는 정규직이 높은 임금과 복지 혜택을 누리면서 해고에서 자유롭다는 점을 지적한 것이다. 해고, 해고에서 자유롭다는 것은 어, 해고 불가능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헌법에서 근로자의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을 보장하고 있다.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삼 권, 노동, 노동권 삼 권을 보장하는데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을 보장하고 있죠.
단체 행동권은 임금 또는 근로조건 등에 관한 노동자와의 단체 교섭이 결렬됐을 경우 근로자 자신의 이익을 위해 집단적으로 근로를 거부할 수 있는 권리다. 문제는 근로자들이 단체 행동에 돌입했을 경우 생산을 지속하기 위한 노동력 투입이 필요한데 현행법상 대체 근로가 허용되지 않는다는 점이다. 법으로 대체 근로를, 대체 인력을 투입하지 못하게 했다는 겁니다. 어. 기가 막힌 이야기죠. 이로 인해 근로자의 지위는 과도하게 보장되고, 이제 무조건 땡깡 나와도 되는 겁니다. 떼법으로 해가지고 막, 어? 파업을 하고 땡깡 부려도 되는 거예요. 근로자들의 지위는 과도하게 보장되고 불리한 입장의 사측, 경영자 측은 근로자 측의 무리한 요구를 수용할 수밖에 없는 형국이다. 예? 무리하게 깽판치기도 어, 예 하면서 들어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임금 인상해라. 기업이 망할 판인데 임금을 어? 과도하게 올려달라 해도 어? 안 올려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체 인력 투입돼서 공장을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정규직 보호를 위한 과도한 법 규제도 문제로 꼽힌다. 근로기준법 제이십사 조에 따르면 사용자가 경영상의 이유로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상황이 긴박해야 한다는 조건이 따라붙는다. 근로자 해고할 때 조건을 달한 겁니다. 긴박해야 한다는 조건이 따라붙는다. 해고를 피하기 위한 노력, 합리적이고 공정한 해고 기준 등 복잡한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 아예 이건 아예 해고를 못하게 막은 거죠. 사실상 근로자의 해고가 불가능하다는 볼멘 소리가 나오는 배경이다. 해고의 조건을 까다롭게 해가지고 아예 해고를 못하게 막은 거죠. 법, 법으로 그래 막아놨다는 겁니다. 노동자 천국이에요. 대한민국은. 노조 천국이에요. 민노총 천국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제가 더불어민주당의 더불어노동당으로, 더불어노조, 노동당으로 만들어라는 게, 이름을 바꿔라는 게 바로 그 이야기예요. 높은 해고 고용도 노동 유연성을 저해하는 요인이다. 해고 비용도 굉장히 높게 만들었다. 우리나라 해고 비용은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가입, 가입국 중 가장 높은 수준이다. 근로자 한 명을 해고하는데 일주일 급여의 이십칠 점 사 배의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 해고할 때 돈, 해고할 때 돈이 너무 많이 든다는 겁니다.
독일 이십일 점 육 배, 프랑스 십삼 배, 영국 팔 점 삼 배, 일본 사 점 삼 배 등 선진국에 비해 월등히 높은 금액이다. 해고할 때, 예? 해고 비용, 해고 비용이 막대하게 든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고도 잘 하기 어렵다는 거죠. 선진국에 비해서 엄청나게 높다는 겁니다. 과도한 규제로 기업들이 채용을 망설이고 있지만 정부 여당은 문제 해결은커녕 오히려 규제를 더욱 확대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정부가 이 규제를 더욱 확대하라는 거는 이거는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로 가겠다는 거 아니에요? 뭐예요 이게? 어? 기업을 망하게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뭡니까? 기업이 망하면 누가 인수하겠다는 겁니까? 공기업화되고 노조한테 주겠다. 그게 뭐예요 이게? 예? 이 나라 참 큰일 났어요. 예? 기업이, 어? 기업 활동을 못하는데 더불어민주당 집권당은, 어? 더 모가지를 쬐고 있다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노동조합, 한국노동조합 총연맹과 함께 해고금지법 입안을 추진 중이다. 아예 해고를 못하게 한다는 거죠. 조건 달 게 아니라, 까다로운 조건이 아니라 아예 해고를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이게 완전히 사회주의, 공산주의 체제로 가겠다는 건 뭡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는 문재인 정부 이후에 다단계 공산화로 가고 있다는 게 이게 빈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처음부터 그랬지 않습니까? 몇 년 전부터, 어? 이 년 전부터 벌써, 삼 년 전부터 문재인 정부는 다단계 공산화를 추진하고 있다고 제가 비판했는데 이게 사실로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법안 처리 내용을, 노동관계 법안 처리 내용을 보면 알아요. 해당 법안은 정리해고 요건인 긴박한 경영위기 상황에서 양도, 인수, 합병 제외, 영업 양도 등의 기업 변동이 있을 때도 고용승계 보장, 일정 수준 이상 비정규직을 채용할 경우 고용 부담금 부과 등의 내용이 골자다. 아예 이제, 어, 이 정리해고 요건을 굉장히, 에, 강화를 했던 것이죠. 파업 시 대체근로 허용, 유연한 해고 등 선진국 노동 유연성 확보 노력 벤치마킹해야 한다. 다수의 전문가는 글로벌 산업 환경이 빠르게 변화하는 만큼 산업구조의 변화 역시 필연적이라며 그 핵심인 인적 쇄신을 용이하게 할 필요가 있다고 입을 모으고 있다. 현재 우리나라는 노동권, 정규직 보호라는 미명하에 각종 규제가 산적해 있어 구조조정 및 신규 채용 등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지적이다. 맞는 말이죠.
특히 이미 선진국의 경우 인적 쇄신의 필수 조건인 노동 유연성 확보를 위한 다양한 법과 제도 등을 도입했다는 점에서 우리나라 역시 기업의 글로벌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라도 규제개혁이, 규제개혁이 시급하다고 강조했다. 실제로 미국은 근로자의 파업 시 대체 근로, 어, 어, 대체 근로 금지 조항이 없다는 점입니다. 파업 시에 대체 근로를 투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미국이. 기업의 부당행위가 없을 경우 파업 참가자를 해고할 수 있고, 기업의 부당행위가 없을 때는 파업 참가자 해고할 수 있다는 거죠. 어. 파업 명분이 없으니까 해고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업체가. 대체 근로 투입자의 지속 채용이 가능하다. 독일, 프랑스 역시 신규 채용 및 하도급을 통한 대체 근로를 허용하고 있으며 가까운 일본도 대체 근로 금지 규정이 존재하지 않는다. 독일, 프랑스, 일본 이런 나라들은 파업 시에 대체 근로 인력을 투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공장을 돌리게 한다는 겁니다. 선진국들은 이런 것이 선진국 아닙니까, 여러분? 어찌 생각하십니까? 선진국들은 해고 문제에 대해서도 관대한 편이다. 미국의 경우 임의 고용의 원칙이 존재한다. 회사와 직원이 각자 임의로 고용관계를 종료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회사는 특별한 사유가 없어도 미리 해고 통보를 하지 않고 직원을 해고할 수 있다. 직원 역시 별다른 사유가 없어도 회사에 미리 사직 통보를 하지 않고 회사를 그만둘 수 있다. 미국은 일시해고제도 도입한 상태다. 일시해고는 회사가 근로자와의 고용관계를 일시적으로 끊고 나중에 사정이 좋아지면 다시 재고용할 것을 약속하는 방식이다. 또 노조는 사용자의 정리해고에 대해 단체 교섭을 요구하거나 쟁의 행위도 할 수 없게끔 되어 있다. 노조가 사용자의 정리해고에 대해서 단체 교섭을 요구하거나 쟁의 행위도 못하게 되어 있다. 이탈리아 역시 노동유연성 확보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 이탈리아 의회는 이천십사 년 해고 요건을 완화한 노동법을 통과시켰다. 고용된 종업원에 대한 해고 요건을 대폭 완화했으며 고용주가 종업원을 재고용해도 십이 내지 이십사 개월치 월급을 지급하면 언제든 해고할 수 있도록 했다. 근로자의 적격성 결여 등 객관적 사유에 의한 해고도 사전 통보만 하면 노동법은 심리를 거치지 않아도 된다.
오정근 자유시장연구원 원장은 한국의 경우 한번 채용하면 사실상 해고가 불가능한 나라다. 노조의 단체 행동에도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면서 정규직은 연봉으로 보상을 받다 보니 횟수만 채우면 별다른 노력 없이 높은 임금과 복지를 받을 수 있다고 지적했다. 이어 전 세계를 뒤져봐도 한국과 같은 노동권, 정규직 보호제도를 가지고 있는 나라는 없다고 말하면서 국제표준 기준에 맞춘 노동개혁이 시급한 상황이다라고 강조했다. 또 조동근 명지대 경제학과 명예교수는 노동유연성, 해고의 유연성 등을 기업의 편의적인 장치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면서 상황이 어렵거나 인력이 덜 필요해졌을 때 사회적인 구조 변화로 원하는 인재상이 달라졌을 때 기업이 불필요한 사람을 정리하고 필요한 사람을 채용해야 기업의 경쟁력이 생기는 것이다 라고 강조했다. 뭐 당연한 거죠. 또 노동 유연성이 확보되면 해고도 쉬워지지만 그만큼 또 다른 기회도 많이 창출된다는 사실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가 필요하다. 해고 유연성이 확보돼가지고 해고가 쉬워지면 또 다른 데서 쉽게 일자리를, 일자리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많아지니까, 음? 너무 부정적으로 노동 유연성 확보가 노동자에게, 노동자들에게 반드시 불리하다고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기회도 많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노동 유연성이 확보가 된다면. 자신의 능력에 맞는 곳에 재취업이 그만큼 쉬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기회의 장애라고 봐야 옳다라고 피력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은 어, 이 한국의 노동의 경직성 문제를 어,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음. 경제성장이 대한민국의 경직된 음, 노동의 경직성 때문에 어, 대한민국의 그 경제성장이 막 멈춰졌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